나 늙으면 당신과 살아보고 싶어. 황정순. 나 늙으면 당신과 살아보고 싶어. 가능하다면 꽃밭이 있고 가까운 거리에 숲이 있으면 좋겠어. 개울물소리 졸졸거리면 더 좋을 거야. 잠 없는 나 당신 간지럽혀 깨워. 아직 안개 걷히지 않은 아침길, 풀숲에 달린 이슬땀을 병 들고 산책해야지. 삐걱거리는 허리 쭉 펴보이며 내가 당신 하나둘 체조시킬 거야. 햇살이 조금 퍼지기 시작하겠지. 우리의 가는 머리카락이 은빛으로 반짝일 때 나는 당신의 이마에 오래 입맞춤하고 싶어. 사람들이 봐도 하나도 부끄럽지 않아. 아주 부드러운 죽으로 우리의 아침 식사를 준비할 거야. 이를테면 쇠고기 꼭꼭 다져넣고 파릇한 야채 띄워 야채죽으로 하지. 깔깔한 입안이 솜사탕 문 듯 할 거야. 이때 나직히 모차르트를 올려놓아야지. 아주 연한 헤즐넛을 내리고 꽃무늬 박힌 찻잔 두 개에 가득 담아 이제 잉크 냄새나는 신문을 볼 거야.
코에 걸린 안경 너머 당신의 눈빛을 읽겠지. 눈을 감고 다가가야지. 서툴지 않게 당신 코와 맞닿을 수 있어. 강아지처럼 부벼볼 거야. 그래보고 싶었거든. 해가 높이 오르고 창 깊숙이 들던 햇빛 물러설 즈음 당신의 무릎을 베고 오래오래 낮잠도 자야지. 아이처럼 자장가도 부탁해볼까. 어쩌면 그때는 창밖에 많은 것들, 세상에 분주한 것들, 우리를 닮아 아주 조용하고 아주 평화로울 거야. 나 늙으면 당신과 살아보고 싶어. 당신의 굽은 등에 기대 울고 싶어. 장작불 같던 가슴 그 불씨 사득 끌어들게 하느라 참 힘들었노라. 이별이 무서워 사랑한다 말하지 못했노라. 사랑하기 너무 벅찬 그때 나 왜 그렇게 어리석었을까 말할 거야. 겨울엔 당신의 마른 가슴 덮일 스웨터를 뜰 거야. 백화점에 가서 잿빛 모자 두 개 사서 하나씩 쓰고 강변 찻집으로 나가볼 거야. 눈이 내릴까? 봄엔 당신 연베이지빛 점퍼 입고 나 목에 겨자빛 실크 스카프 메고 이른 아침 조조 영화를 보러 갈까? 감미로운 드라마 같은 영화. 가을엔 희끗한 머리 곱게 빗고 헤이즐넛 보온병에 담아들고 낙엽 밟으러 가야지. 젊었을 땐 하지 못했던 사진 한번 찍을까? 예쁜 액자에 넣어 창가에 놓아두어야지.
그리고 그리고 당신 좋아하는 서점에 들러 책을 한아름 사서 들고 서재로 가는 거야. 난 당신 책 읽는 모습 보며 화폭 속에 내 가슴 속에 당신의 모습 담아 영원히 영원히 간직할 거야. 그렇게 아름답게 늙어가고 싶어. 나 늙으면 그렇게 그렇게 당신과 함께 살아보고 싶어.